자 그러면 교육을 담당하는 사람에게 유죄를 받고도 명예롭게 퇴진하고 할수 있다라는 그 주장을 하는 게 교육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게 법만의 문제로 모든 걸 재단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자 그러면 법을 넘는 무슨 판단을 합니까? 제가 거기 다 써놨습니다. 법정사령는 여전히 이문제가 대법원에서 제가 질문할 때만 답변하십시오. 그러겠습니다. 한 사람이 유죄 판결을 받고 국비 600억 원을 초래하는 보궐 선거를 일으켰는데 명을 께 판단했다. 참 한심한 판단이십니다. 자두 번째 국교위 소속 공무원이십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공무원이시죠? 세금 받는 세비, 세비가 아니죠. 국가로부터 월급을 받는 자 이런 상태에서 국교위 실패했다라는 기자회견 아까 말씀하셨습니다. 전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말씀드릴게요. 세 번째 슬라이드 한번 보여주실까요? 윤석열 정부 앞에 보시죠. 자, 윤석열 정부 이년 거꾸로 하는 교육 정책에도 참가하셨습니다. 자, 이건 정치적 행사 아닙니까? 그 참가한 게 아닙니다, 의원님. 그럼 저 사진은 뭡니까? 제가 그 다른 그 제가 메시에 들어갔다, 메시에 나왔는지까지 알거든요. 제가 국회 다른 행사 갔는데요. 왜 자꾸 이렇게 막 빙빙 돌려요? 솔직하지 못하게. 저는 그 행사에 참석하지 않은 거라고요? 기념사진까지 찍어놓고 지금 누구를 뭘로 보는 거야? 다른 행사에 갔다가요. 그래 아무지 나오라고 했어도 저런 정치적 행사 저 똑같은 주에 뭐가 있었냐면. 근데 저게 왜 정치적 행사인지제지잘 이해가 안 됩니다. 제가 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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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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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했습니다. 왜안 하셨습니까? 너무 창피해서 안 했습니다. 그건 창피하고. 저건 창피하지 1호... 않았습니다. <laughs> 대단하다 아니 저게 왜 정치 행사입니까 의원님? 저게 정치 행사가 아니라고요. 교육 정책을 비판하는 토론회 아니었습니까? 자, 제가 자, 정대화 위원장님 저는 이 정도면 국민들이 다 들이쳐줄 거라고 보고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국가교육위원회를 보면서 21대 하반기에 제 법사위에서 공수처를 보는 것 같아요. 저희는 국민의힘은 국가교육위원회 처음부터 반대했습니다. 교육위원회에서 투표할 때 저희 가 퇴장했습니다. 이럴 일 일어날 거 알았습니다. 정대회 위원님 그렇게 비판하고 싶으면 사퇴하십시오. 저는 공직자가 세금 꼬박꼬박 받으면서 자기가 속한 조직 욕하는 거 제일 꼴불견이라 생각해요. 떳떳하게 옷 벗고 나가서 그다음 날부터 마음껏 얘기하십시오. 그럴 용기 있습니까? 붙어 있을 겁니까? 사퇴할 생각 없습니까? 저는 붙어 있는 거 아닙니다, 의원님. 사퇴할 생각 없습니까? 있습니까, 없습니까? 저는 지금 국교위의 개선을 위해서 활동하고 있는 겁니다. 사퇴할 생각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자. 저런 식의 공직자의 태도. 얼굴도 얼굴대로 다 하고. 이. 공평한 사회를 위로 알리고. 말씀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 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안도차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템 대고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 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